서울 마포구의 한적한 주택가 골목길, 오후 햇살이 따스하게 내리쬐는 가운데 작은 카페 한 곳이 조용히 자리하고 있습니다. 카페 유진이라는 소박한 간판이 달린 이곳은 겉보기엔 여느 동네 카페와 다를 바 없어 보이죠. 하지만 이 카페를 운영하는 사장 진유진에게는 남들이 모르는 특별한 과거가 숨어 있었습니다. 유진은 35살의 단정한 외모를 가진 여성으로 언뜻 보면 평범한 카페 사장 같지만 그의 움직임 하나하나에는 어딘가 절도 있는 기품이 느껴집니다. 오늘도 그는 능숙한 손놀림으로 에스프레소 머신을 다루며 손님들에게 따뜻한 미소를 건네고 있었죠. 어서 오세요. 오늘은 뭘 드실까요? 유진의 목소리는 차분하면서도 친근했습니다. 단골 할머니가 들어서자 그는 이미 준비된 아메리카노 한 잔을 내밀었어요. 아이고, 우리 유진이가 벌써 준비해뒀네. 고마워라. 할머니는 환하게 웃으며 자리에 앉았습니다. 카페 안은 오후 여유로운 분위기로 가득했어요. 대학생 두 명이 조용히 과제를 하고 있고 한쪽 구석에서는 중년 부부가 담소를 나누고 있었죠. 유진은 이런 평화로운 일상이 참 소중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과거 바다 위에서 험난한 임무를 수행하던 시절과는 정반대의 고요함이었거든요. 해군 특수전전단, 통칭 UDT에서 10년간 복무했던 그 시절을 떠올리며 유진은 잠깐 멍하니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그때는 매일이 긴장의 연속이었어요. 언제 어떤 위험이 닥칠지 모르는 상황에서 동료들과 함께 나라를 지키는 임무를 수행했죠. 하지만 지금은 달랐습니다. 이 작은 카페에서 사람들에게 따뜻한 커피 한 잔을 대접하는 것이 그의 일상이 되었거든요. 사장님, 오늘 케이크 맛있네요. 대학생 중 한 명이 엄지를 치켜세우며 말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직접 만든 거라 더 맛있게 느껴지실 거예요. 유진은 뿌듯한 표정으로 대답했어요. 이런 소소한 대화들이 그에게는 큰 행복이었습니다. 아무도 자신의 과거를 모르고 그저 친근한 동네 카페 사장으로만 기억해주는 것이 오히려 편했어요. 평범함 속에서 찾는 진정한 평화, 그것이 바로 유진이 추구하는 삶의 방식이었죠. 해가 서서히 기울어가며 카페 안으로 스며드는 노을빛이 따뜻했습니다. 유진은 오늘도 무사히 하루를 마무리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하며 다음 손님을 맞을 준비를 했어요. 하지만 그는 아직 모르고 있었습니다. 곧 이 평화로운 일상에 예기치 못한 파문이 일어날 것이라는 사실을 말이죠. 오후 6시가 넘어가자 카페 안의 분위기가 한결 조용해졌습니다. 대학생들은 짐을 챙겨 떠났고 중년 부부도 저녁 식사를 위해 자리를 떴죠. 이제 카페에는 단골 할머니와 늦은 업무를 마치고 들른 직장인 한두 명만 남아 있었어요. 유진은 마감 준비를 하며 설거지를 하고 있었습니다. 평소와 다름없는 하루의 마무리였죠. 그런데 바로 그때 카페 문이 거칠게 열리며 낯선 남성들이 들어섰어요. 총 4명이었는데 모두 술 냄새를 풍기고 있었습니다. 맨 앞선 남성은 40대 중반쯤 되어 보였고 값비싼 정장을 입고 있었지만 넥타이는 헐렁하게 풀어져 있었어요. 뒤따라 들어온 3명도 비슷한 차림새였죠. 이들의 등장과 함께 카페 안의 온화한 분위기가 순식간에 경직되었습니다. 어서 오세요. 주문하실 건 있으신가요? 유진은 평소와 다름없는 목소리로 인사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예리한 눈은 이미 이들의 행동 하나하나를 주시하고 있었어요.
리더로 보이는 남성이 카페 안을 둘러보더니 비웃는 듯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커피는 됐고 사장이 너냐? 네, 그렇습니다. 유진의 대답은 간결했어요. 그는 이미 상황이 심상치 않다는 것을 직감했죠. UDT에서 단련된 본능이 경고 신호를 보내고 있었거든요. 남성들은 아무 말 없이 테이블에 앉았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시선은 계속 유진을 향해 있었고 수군거리는 소리가 들려왔어요. 할머니는 불안한 기색을 보이며 서둘러 가방을 챙겼습니다. 할머니, 안전하게 들어가세요. 유진은 할머니에게 다가가 작은 목소리로 말했어요. 할머니는 고개를 끄덕이며 서둘러 카페를 나갔죠. 남아있던 직장인들도 하나둘 자리를 떠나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카페에는 유진과 4명의 남성들만 남았어요. 적막이 흘렀습니다. 리더 격인 남성이 드디어 입을 열었죠. 자, 이제 좀 조용해졌네. 사장님, 우리끼리 얘기 좀 할까? 그의 목소리에는 위협적인 뉘앙스가 담겨 있었습니다. 유진은 차분하게 대답했어요. 무슨 일이신지요? 뭔 일이냐고? 남성이 빙그레 웃었습니다. 이 동네에서 장사하면서 인사도 안 하고 있었네? 예의가 없어도 너무 없는 거 아냐? 다른 남성들이 킥킥거리며 웃었어요. 유진은 이제 이들의 정체를 어느 정도 파악했습니다. 동네에서 보호비를 뜯어내는 조직폭력배들이었죠. 하지만 그는 여전히 침착함을 유지했어요. 죄송하지만 저희는 합법적으로 운영하고 있고 누구에게 인사를 드려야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유진의 목소리는 여전히 평온했습니다. 리더의 표정이 순간 굳어졌어요. 아, 그래? 모르겠다고? 그가 천천히 일어나더니 유진 쪽으로 다가왔습니다. 그럼 오늘부터 알게 될 거야. 이 구역은 우리가 관리하거든. 유진은 한 발짝 뒤로 물러서며 카운터와의 거리를 확보했습니다. 그의 근육이 미세하게 긴장했어요. 오랜 훈련으로 몸에 밴 반응이었죠. 평화로운 일상이 서서히 균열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리더가 유진에게 한 걸음씩 다가오자 카페 안의 공기가 점점 무거워졌습니다. 유진은 여전히 차분한 표정을 유지하고 있었지만 그의 손은 자연스럽게 카운터 가장자리를 짚고 있었어요. 언제든 대응할 수 있는 자세였죠. 사장님, 우리가 무서운 사람들은 아니거든? 리더가 가짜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그냥 이 동네 평화를 위해서 일하는 사람들이야. 알겠지? 뒤에 앉아있던 부하들 중 한 명이 끼어들었어요. 형님, 설명해봐야 소용없어요. 어차피 다 똑같거든요. 그러게 말이야. 또 다른 부하가 맞장구쳤습니다. 여기 카페도 꽤 손님이 많던데 한 달에 50만 원 정도면 충분하겠네요. 유진의 눈빛이 차가워졌어요. 50만 원이요? 아, 처음부터 그 금액은 좀 부담스럽지? 리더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럼 처음엔 30만 원부터 시작하자. 어때? 합리적이지? 유진은 잠시 침묵했습니다. 그의 마음속에서는 여러 가지 생각이 교차하고 있었어요. 과거 UDT에서 복무할 때 배운 것들이 떠올랐죠. 때로는 후퇴가 최선의 전략이다. 하지만 지금 상황에서 물러서면 이들은 계속해서 더 큰 요구를 해올 것이 분명했습니다. 죄송하지만 그런 돈을 낼 이유가 없습니다. 유진이 단호하게 말했어요.
리더의 얼굴이 일그러졌습니다. 이유가 없다고? 야, 이 여자 정말 모르는구나. 그가 손가락으로 카페 안을 가리키며 말을 이었어요. 이 예쁜 카페에 무슨 일이 생기면 어쩌려고? 유리창이 깨진다든지 의자가 부서진다든지 말이야. 부하들이 일제히 일어나더니 테이블을 둘러쌌습니다. 위협적인 분위기가 한층 짙어졌죠. 한 명이 일부러 의자를 발로 툭 치며 말했어요. 요즘 동네가 안전하지 못해서 말이에요. 사고가 참 많이 일어나거든요. 유진은 이들의 행동을 조용히 지켜봤습니다. 그의 표정에는 여전히 동요가 없었어요. 오히려 점점 더 침착해지고 있었죠. UDT에서 훈련받을 때 배운 교훈이 떠올랐습니다. 진정한 강자는 화를 내지 않는다. 냉정함을 유지할 때 최고의 판단력을 발휘할 수 있다. 여기 CCTV는 잘 작동하나 보네요. 유진이 천장에 카메라를 올려다보며 말했습니다. 리더가 그 시선을 따라 올려다보더니 비웃었어요. CCTV, 그게 뭐 어쨌다고? 별것 아닙니다. 그냥 요즘은 기술이 좋아져서 음성까지 선명하게 녹화된다고 해서요. 유진의 목소리는 여전히 평온했습니다. 순간 리더의 표정이 미묘하게 변했어요. 하지만 곧 다시 건방진 미소를 지었죠. 아, 그래? 그럼 우리도 조심해야겠네. 하지만 사장님도 알겠지만 이런 영상들은 어떻게 될지 모르거든. 실수로 삭제될 수도 있고 말이야. 그 말과 함께 부하 하나가 카운터 쪽으로 다가왔습니다. 유진과 리더 사이의 거리는 이제 두 걸음도 채 되지 않았어요. 긴장감이 극에 달하는 순간이었습니다. 바로 그때 카페 뒤쪽에서 누군가 나타났습니다. 20살 초반으로 보이는 키 큰 청년이었죠. 평소 유진의 카페에서 아르바이트를 하는 대학생 서준이었어요. 그는 창고에서 원두를 정리하고 있다가 소음을 듣고 나온 것 같았습니다. 사장님, 무슨 일이세요? 서준이 상황을 파악하며 조심스럽게 물었어요. 리더가 서준을 힐끗 보더니 손을 흔들었습니다. 아, 학생은 신경 쓰지 말고 가던 길 가. 하지만 서준은 움직이지 않았어요. 대신 유진의 옆으로 다가가 서더니 조용히 말했습니다. 사장님, 괜찮으세요? 괜찮다. 유진이 짧게 답했습니다. 하지만 서준의 등장이 상황을 조금 더 복잡하게 만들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어요. 리더가 서준을 다시 바라보며 혀를 찼습니다. 학생, 어른들 일에 끼어들지 말고 집에 가라고. 죄송하지만 여기서 일하는 사람이라 그냥 갈 수는 없을 것 같은데요. 서준의 목소리는 떨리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담담했죠. 부하 중 한 명이 짜증스럽다는 듯 일어났어요. 야, 이 새끼가 지금 뭐라고 하는 거야? 그런데 바로 그때 카페 문이 또다시 열리며 한 명이 더 들어왔습니다. 30대 초반의 여성이었는데 운동복 차림에 가방을 메고 있었어요. 유진과 함께 카페를 공동 운영하는 박소희였습니다. 어, 유진아, 아직 안 끝났어? 소희가 밝은 목소리로 말하다가 카페 안의 분위기를 파악했습니다. 어라, 무슨 일이야? 리더가 점점 짜증스러운 표정을 지었어요. 아니, 오늘은 왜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나타나는 거야? 소희는 재빨리 상황을 이해했습니다. 그녀는 유진과 오랜 친구 사이였고 유진의 과거도 어느 정도 알고 있었거든요. 더 중요한 것은 소희 자신도 평범한 여성이 아니라는 점이었어요. 아, 손님들이시구나. 어서 오세요.
소희가 일부러 밝게 인사했습니다. 근데 벌써 영업 마감 시간이 다 되어가는데 주문하실 거 있으세요? 아니, 우리는 커피 마시러 온 게 아니라고. 리더가 짜증스럽게 말했어요. 아, 그럼 뭐하러 오셨어요? 소희의 질문은 순진해 보였지만 그녀의 눈빛은 예리했습니다. 유진은 소희와 서준의 등장으로 상황이 어떻게 변할지 주의 깊게 지켜봤어요. 한편으로는 두 사람이 위험에 휘말릴까 걱정되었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이들이 생각보다 든든한 지원군이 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서준은 조용히 카운터 뒤로 이동하며 유진과 나란히 섰어요. 그의 움직임에는 어딘가 훈련받은 사람 특유의 절제된 힘이 느껴졌습니다. 소희 역시 자연스럽게 출입구 쪽으로 위치를 잡았죠. 리더가 이 상황을 보더니 부하들에게 눈짓했습니다. 야들아, 이거 좀 복잡해지는 것 같은데? 형님, 그냥 간단하게 처리하죠. 부하 중 가장 덩치가 큰 놈이 주먹을 쥐며 말했어요. 분위기가 급격히 험악해졌습니다. 유진은 이제 더 이상 물러설 곳이 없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평화로운 대화로 해결될 상황이 아니었죠. 긴장감이 극에 달한 순간 덩치 큰 부하가 먼저 움직였습니다. 그는 유진을 향해 성큼성큼 걸어오더니 손을 뻗으려 했어요. 하지만 바로 그 순간 유진의 몸이 물 흐르듯 자연스럽게 움직였습니다. 유진은 상대방의 손목을 부드럽게 잡아 비틀면서 동시에 발을 걸었어요. 덩치 큰 남성이 균형을 잃고 바닥에 쓰러지는 데까지 걸린 시간은 불과 3초였습니다. 너무나 자연스러운 움직임이었기에 다른 사람들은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제대로 파악하지도 못했죠. 어? 리더가 당황한 표정으로 쓰러진 부하를 내려다봤습니다. 쓰러진 남성은 어리둥절한 채로 일어나려 했지만 유진이 가볍게 어깨를 눌러주자 다시 주저앉았어요. 전혀 아프지 않은 것 같았지만 왠지 몸에 힘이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미안해요. 깜짝 놀라서 그만. 유진이 미안하다는 듯이 말했습니다. 괜찮으세요? 리더는 이 상황을 이해할 수 없었어요. 분명 자신의 부하가 여자 한 명을 위협하려 했는데 어째서인지 그 부하가 바닥에 앉아 있었거든요. 야, 김형, 뭐 하는 거야? 리더가 쓰러진 부하에게 소리쳤습니다. 아, 아니 형님. 이상한데요. 몸에 힘이 안 들어가요. 김형이라 불린 남성이 당황스럽게 말했어요. 바로 그때 서준이 한 걸음 앞으로 나섰습니다. 손님들, 이제 그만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뭐야, 이 새끼가? 다른 부하가 서준에게 다가가려 했어요. 하지만 서준은 침착하게 자세를 낮추며 양손을 앞으로 내밀었습니다. 누가 봐도 격투기 경험이 있는 자세였죠. 저는 주짓수를 조금 배웠거든요. 다치고 싶지 않으시면 가만히 계세요. 서준의 목소리는 여전히 차분했습니다. 소희도 나서며 말했어요. 그리고 전 응급구조사 자격증이 있어서 혹시 다치시면 응급처치는 해드릴 수 있어요. 물론 구급차도 불러드리고요. 리더는 상황이 자신들에게 불리하게 돌아가고 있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처음에는 여자 혼자 운영하는 조용한 카페라고 생각했는데 알고 보니 만만하지 않은 사람들이 모여 있었던 거죠. 야, 너희들 뭐야? 그냥 카페 직원들 아니야? 리더가 의심스럽게 물었어요.
유진이 차분하게 대답했습니다. 네, 맞아요. 그냥 평범한 카페 직원들이죠. 다만 각자 취미가 좀 특별할 뿐이에요. 아직 바닥에 앉아있던 김형이 겨우 일어났습니다. 하지만 그의 얼굴에는 당황스러운 표정이 역력했어요. 자신보다 한참 작은 여자에게 순식간에 제압당했다는 사실을 받아들이기 어려웠거든요. 형님, 이 여자 뭔가 이상해요. 보통 사람이 아닌 것 같은데요. 김형이 리더에게 속삭였습니다. 리더는 점점 불안해졌어요. 원래 계획은 간단했거든요. 여자 혼자 운영하는 카페에 가서 쉽게 보호비를 받아내고 오는 것이었는데 상황이 예상과 완전히 달랐습니다. 유진은 이들의 동요를 읽고 한 번 더 기회를 주기로 했어요. 손님들, 정말로 이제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서로 불쾌한 일은 없었으면 하거든요. 리더는 잠시 고민에 빠졌습니다. 이대로 물러서자니 체면이 서지 않았고 그렇다고 계속 밀어붙이자니 상황이 예상보다 복잡해 보였거든요. 그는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시도해보기로 했어요. 좋아. 그럼 이렇게 하자. 리더가 가짜 웃음을 지으며 말했습니다. 우리도 무리한 요구를 하려는 건 아니야. 그냥 이 동네 평화를 위해서 협조 좀 해달라는 거거든. 하지만 유진의 대답은 단호했습니다. 죄송하지만 그런 협조는 필요 없습니다. 저희는 법에 따라 정당하게 사업을 하고 있거든요. 법? 리더가 비웃었어요. 법이 뭐래죠? 경찰이 24시간 너희를 지켜주나? 그때 소희가 한 발 앞으로 나오며 말했습니다. 그런데 혹시 모르시겠지만 여기 CCTV는 실시간으로 경찰서와 연결되어 있어요. 리더의 얼굴이 순간 굳었어요. 뭐라고? 네, 이 지역이 상가 보호구역으로 지정되어 있거든요. 소희가 천장에 카메라를 가리키며 설명했습니다. 특별히 관리를 받고 있어서 이상한 일이 생기면 자동으로 신고가 들어가게 되어 있어요. 사실 이것은 소희의 기지였습니다. 완전한 거짓말은 아니었지만 과장된 부분이 있었죠. 하지만 리더는 이 말을 믿을 수밖에 없었어요. 그럼 지금도? 리더가 당황스럽게 물었습니다. 유진이 차분하게 답했어요. 아직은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으니까 괜찮겠죠. 하지만 앞으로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네요. 서준이 덧붙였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모두 이 지역 상인회 회원이기도 해요. 상인회에서는 이런 일에 대해 아주 민감하게 반응하거든요. 리더는 점점 궁지에 몰렸습니다. 원래 간단할 줄 알았던 일이 이렇게 복잡해질 줄은 몰랐거든요. 게다가 부하들도 상대방의 실력을 확인한 후로는 함부로 덤비려 하지 않았어요. 야들아, 어떻게 생각해? 리더가 부하들에게 속삭였습니다. 형님, 오늘은 그냥 정리하고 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요. 김형이 조심스럽게 말했어요. 아직도 자신이 어떻게 쓰러졌는지 이해가 안 되었거든요. 맞아요, 형님. 여기 뭔가 이상해요. 다른 부하도 동조했습니다. 리더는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체면을 세우려 했어요. 좋아. 오늘은 여기서 끝내자. 하지만 다음에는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조심해.
유진이 미소를 지으며 답했습니다. 네, 저희도 항상 조심하고 있어요. 특히 법적인 문제에 대해서는 더욱 그렇죠. 그 말 속에 담긴 의미를 리더도 알아챘습니다. 자신들의 행동이 모두 기록되고 있고 언제든 법적 문제로 비화될 수 있다는 경고였거든요. 그럼 우리는 이만 가보겠다. 리더가 체면을 차리려 애쓰며 말했어요. 하지만 유진이 한마디 더 덧붙였습니다. 아, 그런데 혹시 다음에 또 오실 계획이라면 미리 연락 주세요. 저희도 준비할 게 있거든요. 이 말에 리더는 더 이상 할 말이 없었습니다. 결국 그들은 꼬리를 내리고 카페를 떠날 수밖에 없었어요. 문이 닫히자 카페 안에는 다시 평화가 찾아왔습니다. 조폭들이 떠나고 나자 카페 안에는 긴장감이 서서히 풀리는 분위기가 감돌았습니다. 하지만 유진은 아직 완전히 긴장을 늦추지 않았어요. 이런 사람들은 보통 한 번으로 끝내지 않기 때문이었죠. 휴, 정말 무서웠다. 소희가 긴 한숨을 쉬며 의자에 앉았습니다. 유진아, 괜찮아? 응, 괜찮아. 고마워. 유진이 고개를 끄덕였어요. 너희 둘 다 정말 고마워. 혼자였다면 훨씬 복잡해졌을 거야. 서준이 카운터 뒤에서 물 한 잔을 따라 마시며 말했습니다. 사장님, 정말 대단하시네요. 저도 격투기를 배우긴 했지만 그렇게 자연스럽게 제압하는 건 처음 봤어요. 유진은 잠깐 망설이다가 입을 열었어요. 사실 나 예전에 특수부대에 있었거든. 특수부대요? 서준의 눈이 커졌습니다. 응, 해군 특수전전단. 10년 동안 복무했어. 유진이 조용히 말했습니다. 지금은 그냥 평범하게 살고 싶어서 이 일을 시작한 거야. 소희가 놀란 표정으로 말했어요. 아, 그래서 그렇게 침착했구나. 나는 정말 무서워서 다리가 떨렸는데. 너도 충분히 잘했어. CCTV 얘기는 정말 기발했어. 유진이 웃으며 말했습니다. 서준이 궁금하다는 듯 물었어요. 그런데 정말로 경찰서와 연결되어 있나요? 아니, 그냥 일반 CCTV야. 소희가 웃으며 답했습니다. 하지만 녹화는 확실히 되고 있어. 그리고 상인회 얘기도 진짜고. 유진은 곧바로 행동에 나섰습니다. 일단 상인회장님께 연락드려야겠어. 그리고 경찰서에도 신고를 해두는 게 좋겠어. 맞아. 그래야 해. 소희가 동의했어요. 이런 일은 기록을 남겨두는 게 중요하거든. 서준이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사장님, 혹시 또 올까요? 아마 한 번 더는 시도할 거야. 유진이 현실적으로 답했어요. 이런 사람들은 쉽게 포기하지 않거든. 하지만 다음번에는 더 준비를 해서 올 테니까 우리도 대비를 해둬야 해. 그때 유진의 휴대폰이 울렸습니다. 상인회장 이름이 화면에 떴어요. 소희가 이미 연락을 한 모양이었죠. 네, 회장님. 안녕하세요. 유진이 전화를 받았습니다. 유진 씨, 소희 씨에게 들었는데 무슨 일이 있었다면서요? 상인회장의 걱정스러운 목소리가 들려왔어요.
유진은 상황을 자세히 설명했습니다. 상인회장은 이런 일에 대해 매우 심각하게 받아들였어요. 그럼 내일 아침에 경찰서에 함께 가요. 우리 상인회에서도 공식적으로 대응을 해야겠어요. 상인회장이 말했습니다. 전화를 끊고 나서 유진은 다시 한번 상황을 정리했어요. CCTV 영상을 확인해보니 모든 것이 선명하게 녹화되어 있었습니다. 음성까지 깨끗하게 들렸죠. 이 정도면 충분한 증거가 되겠어. 유진이 만족스럽게 말했어요. 다음 날 아침 유진과 상인회장은 약속대로 경찰서를 방문했습니다. 담당 형사는 영상을 보고 난 후 고개를 끄덕였어요. 이 정도면 공갈, 협박 혐의로 충분히 입건할 수 있겠네요. 좋은 증거 자료입니다. 형사가 말했습니다. 며칠 후 놀라운 소식이 들려왔어요. 그 조폭들이 자수를 했다는 것이었습니다. 다른 사건들과 연결되어 수사가 확대되면서 결국 그들이 스스로 경찰서를 찾아온 거였죠. 한 달이 지나고 카페 유진은 다시 평화로운 일상을 되찾았습니다. 그 사건 이후 동네 분위기도 한결 좋아졌어요. 상인회에서는 유진에게 감사패를 전달하며 지역 안전에 기여한 공로를 인정했죠. 오후 3시 단골 할머니가 평소와 같이 카페 문을 열고 들어오셨습니다. 우리 유진이 오늘도 건강하구나. 네, 할머니. 아메리카노 나오겠습니다. 유진이 환하게 웃으며 이미 준비된 커피를 내밀었어요. 할머니는 자리에 앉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그 일 있고 나서 동네가 참 조용해졌어. 다들 내 덕분이라고 하더라. 별일 아니었어요, 할머니. 유진이 겸손하게 답했습니다. 서준이 창고에서 나오며 말했어요. 사장님, 요즘 손님들이 더 많이 오시는 것 같아요. 특히 여성 손님들이 많이 늘었네요. 실제로 그랬습니다. 사건 소식이 조용히 퍼지면서 안전한 공간을 찾는 사람들이 카페 유진을 찾아오기 시작했거든요. 혼자 오는 여성들도 안심하고 머물 수 있는 곳이라는 입소문이 났죠. 소희가 들어오며 밝게 인사했어요. 안녕 유진아, 오늘 분위기 좋네. 응, 평범한 게 최고야. 유진이 웃으며 답했습니다. 카페 안에는 대학생들이 조용히 공부하고 있었고 한쪽에서는 직장인들이 편안하게 담소를 나누고 있었어요. 모든 것이 예전과 같았지만 어딘가 더 따뜻하고 안전한 느낌이었습니다. 유진은 에스프레소 머신을 닦으며 생각에 잠겼어요. 과거 UDT에서 복무할 때는 바다 건너 멀리 있는 적들로부터 나라를 지켰다면 지금은 바로 이곳에서 일상의 평화를 지키고 있는 셈이었죠. 사장님, 저 궁금한 게 있어요. 서준이 다가와 말했습니다. 뭔데? 그때 그 사람을 어떻게 그렇게 쉽게 제압하셨어요? 저도 격투기를 배우는데 정말 신기했거든요. 유진이 잠깐 미소를 지었어요. 힘으로 이기려고 하면 안 돼. 상대방의 힘을 이용하는 거야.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그가 잠깐 멈추더니 말을 이었습니다. 싸우지 않고 이기는 거지. 싸우지 않고 이긴다고요?
응, 진짜 강한 사람은 싸울 필요가 없어. 그냥 존재 자체로 상대방이 물러서게 만들거든. 유진이 설명했어요. 그날도 실제로는 거의 싸우지 않았잖아. 소희가 끼어들며 말했습니다. 맞아, 그게 가장 멋있었어. 아무도 다치지 않고 문제를 해결한 거잖아. 유진은 창밖을 바라보며 생각했습니다. 이 작은 카페에서 보내는 평범한 하루하루가 얼마나 소중한지 다시 한번 깨달았어요. 큰 영웅이 되어 세상을 구하는 것도 의미 있지만 작은 공간에서 누군가의 안전하고 따뜻한 일상을 지켜주는 것도 충분히 가치 있는 일이었죠. 해가 저물어가며 카페에 노을빛이 들어왔습니다. 유진은 마지막 손님을 배웅하며 하루를 마무리했어요. 내일도 이런 평범하고 소중한 하루가 계속되기를 바라면서 말이죠. 오늘도 수고했어. 유진이 서준과 소희에게 말했습니다. 사장님도 수고하셨어요. 서준이 답했어요. 우리가 지키는 이 작은 평화가 계속 이어졌으면 좋겠다. 소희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유진은 고개를 끄덕였어요. 진짜 영웅은 화려한 무대에 서는 사람이 아니라 아무도 모르는 곳에서 조용히 일상을 지켜가는 사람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리고 그런 삶이야말로 진정으로 의미 있는 것이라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이렇게 진유진의 이야기가 끝났습니다. 어떠셨나요? 사실 우리 주변에도 진유진 같은 사람들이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겉보기엔 평범해 보이지만 누군가를 지키기 위해 조용히 힘을 기르고 있는 사람들 말이죠. 여러분은 어떤 순간에 가장 용기가 필요하다고 생각하시나요? 큰 영웅이 되어 세상을 구하는 것일까요? 아니면 일상 속에서 소중한 사람들을 지키는 것일까요? 진유진처럼 과거의 경험을 바탕으로 새로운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을 보면서 진정한 강함이란 무엇인지 다시 생각해보게 됩니다. 힘이 있어도 함부로 쓰지 않고 필요할 때만 조용히 사용하는 것. 그리고 무엇보다 아무도 다치지 않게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야말로 진짜 영웅의 모습이 아닐까 싶어요. 여러분의 일상 속에는 어떤 작은 영웅들이 숨어 있을까요? 그리고 여러분 자신은 누군가에게 어떤 영웅이 되고 싶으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 그리고 이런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다음에도 더 흥미로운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